Hello and welcome back to New York G's YouTube channel. I'm your co-host Lauren Kim. Today we're going to be talking about Juneteenth. So what is Juneteenth, you might ask? Juneteenth was the day that Texas was notified of the Emancipation Proclamation, which declared that slavery was illegal and abolished.
안녕하세요. 오늘은 Juneteenth라고 불리우는 6월 19일 미국의 노예 해방 기념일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reedom Day라고도 불리우는 이날은 미국의 많은 흑인들이 노예제도로부터 해방을 축하하는 기념일인데요. Juneteenth란 명칭은 6월이란 단어와 19일이란 단어, 즉 June과 19th가 합쳐진 합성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1861년에 시작된 남북전쟁이 시작된 후 전쟁이 한창 진행 중인 1863년에 미 16대 대통령인 에이브람 링컨이 Emancipation Proclamation이라고 불리우는 노예 해방 선언문을 발표하였지만 이 소식이 남부의 제일 남단에 있는 텍사스주까지 전해지는 데는 2년 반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 소식은 전쟁이 끝난 해인 1865년 6월 19일에 고든 그레인저 장군이 갤베스턴이라는 텍사스 도시에서 노예 해방 선언문을 낭독함으로써 남부 연맹국의 최남단까지 노예 해방의 소식이 전해질 수 있게 되었는데요. 실제적으로 미국 전 지역에서 노예 제도가 전면적으로 폐지되었던 것은 1865년 말 미국 수정헌법 13조가 발효되고 난 후였지만 텍사스를 비롯한 미국의 많은 지역의 흑인들은 아직도 텍사스에서 이 선언문이 낭독되었던 6월 19일을 노예 해방 기념일로 정하고 다양한 축제 등을 통해서 이날을 기념하고 축하하고 있습니다. 사실 Juneteenth는 미국의 다른 인종의 많은 사람들에게는 크게 잘 알려지지 못했던 역사적 기념일인데요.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여파로 올 3월달 이후 정지되었던 그의 시그니처 스타일 대형 캠페인 랠리를 처음에는 Juneteenth인 6월 19일에 캠페인 장소는 1921년 대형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 학살이 있었던 곳으로 유명한 오클라호마주의 털사에서 다시 개최를 시작하겠다고 발표를 했다가 큰 비난이 일자 개최 측에서는 캠페인 날짜를 20일로 변경을 하면서 더욱 크게 기사화되었고 그에 따라서 이 기념일이 더 많은 미국인들에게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트위터에서 자신이 이 노예 해방 기념일을 널리 알리는데 크게 기여했다고 밝혀왔습니다.